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과 에버턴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5위, 에버턴은 리그 18위 팀으로 4위 탈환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였는데요. 이번 경기는 해고당한 콘테를 대신해서 스텔리니가 지휘하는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달라진 모습을 보이면서 토트넘이 승리할 수 있을지 오늘 손흥민의 활약 정리해보겠습니다. 스텔리니의 토트넘은 요리스 키퍼, 랑글레, 다이어, 로메로 3백, 페리시치 스킵, 호이비에르 포로 포미들, 손흥민 케인, 셉세비의 3-4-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홈팀 에버턴이 첫 번째 슈팅을 날리며 날카로운 모습을 보였고 5분에는 다이어의 침투 패스를 받은 포로의 박스안 크로스가 나오게 됐습니다. 8분에는 스킵이 역습을 진행하였고 손흥민은 뒷공간 침투 중이었는데 스킵은 패스 타이밍을 놓쳐버렸습니다. 벤탄쿠르였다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는 장면이었고 15분에는 페리시치의 크로스를 받은 케인의 헤더가 나왔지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20분에는 페리시치가 포로에게 크로스를 넣어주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 손흥민보다 페리시치 위주의 경기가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35분에는 케인이 공을 잡았을 때 손흥민은 뒷공간 침투 중이었지만 케인의 선택은 손흥민이 아니었습니다. 현재까지 침투하는 손흥민이 패스를 못 받는 장면과 페리시치, 포로가 자주 크로스를 올리는 것을 보면 스텔리니의 토트넘은 콘테 때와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37분 오나나의 중거리 슛을 막아내는 요리스 키퍼였고 38분에는 페리시치가 쓰러졌는데 콜먼에게 밟혀버린 페리시치였습니다. 그리고 42분 셉세비는 뒷공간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넣어주었는데요. 손흥민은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슈팅을 날려보았지만 픽포드 키퍼가 막아버렸습니다. 현재까지는 손흥민을 챙겨주는 선수는 클루셉스키 한 명이었습니다. 전반은 토트넘이 점유율 65% 먹고 슈팅 3개, 에버턴이 6개 날렸고 그냥 그랬던 스텔리니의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4위를 노리는 토트넘이었지만 에버턴이 오히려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57분에는 역습 과정에서 손흥민이 뒷공간 침투 중이었지만 케인은 손흥민에게 패스를 주지 못했고 58분 해리 케인이 경기장에 쓰러지고 말았는데요. 경기가 과열될 과정에서 두쿠레는 케인의 얼굴을 가격하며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코 부분이 빨개진 케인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1대 10으로 수적 우세를 점한 토트넘은 공격하기 시작했고 66분 박스 안에서 로메로가 걸려 넘어지며 PK를 얻어냈는데요. 키커로 나온 케인이 강력하게 밀어넣으며 1대0으로 앞서가는 토트넘이었습니다. PK는 정말 잘 차는 케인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 명 부족한 에버턴은 공격을 포기하지 않았고 74분 케인의 중거리 슛을 선방해버리는 요리스 키퍼였습니다.
한 명 부족한 에버턴이었지만 계속 공격하기 시작했고 81분 손흥민을 빼고 모우라를 투입하는 스텔리니였습니다. 하지만 모우라는 투입 6분 만에 퇴장당하며 바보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바보 같은 모우라의 퇴장은 나비 효과를 일으키고 말았는데요. 90분 PK를 내줬던 마이클 킨의 환상적인 중거리 슛에 들어가며 1대1 동점이 되어버린 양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왜 빼냐고 정말 열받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늘 스텔리니의 토트넘은 콘테 축구와 똑같은 전술을 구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계속 뒷공간 침투를 시도하는 손흥민이었지만 스킵 한 번, 케인이 두 번이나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넣어주지 못했고 손흥민을 빼고 넣은 모우라가 퇴장당해 버리면서 교체가 잘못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손흥민과 페리시치의 heatmap을 보면 페리시치가 더 높게 올라갔고 손흥민은 수비적인 위치에 있으면서 공격보다 수비를 더 많이 한 손흥민이었는데요. 강등권 18위 에버턴과 무승부를 기록하며 토트넘은 4위 탈환도 실패하였고 4위 싸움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콘테 축구와 별 차이가 없는 스텔리니의 토트넘이 이번 시즌 어떻게 마무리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